도시재생사업을 추진하는 과정에 한 가지 사업이 마무리되면 사업의 연속성이 끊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서귀포시 중앙동은 이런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주민들이 직접 축제와 대회를 기획하고 진행할 수 있도록 자생력을 키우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안수경 기자입니다.
원도심 당구장 안에 긴장감이 감돕니다. 도시재생사업 일환으로 중앙동 당구 동호회가 연 당구대회입니다. 지난 2021년 시작해 벌써 5번째 열리고 있습니다. 62강 토너먼트로 진행되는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 도내 당구 동호인들이 모였습니다.
일단 이런 대회가 열린다는 것 자체가 저희들한테는 좋은, 아무튼 직장인들에게는 좋은 기회이고 좀 스트레스 풀 수 있는 그런 기회다 보니까 아주 좋은 것 같고.
당구대회가 열리면서 주변 식당도 바빠졌습니다. 대회에 참석한 선수들로 식당은 빈자리 없이 꽉 찼습니다.
많이 도움이 되지. 이렇게 행사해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또 이 장사하는데 많이 도움도 되고.
코로나19 이후 중단됐던 전국대학 복싱대회는 올해 서귀포 중앙동에서 유치했습니다. 전국에서 선수와 코치 등 200여 명이 대회에 참가했습니다. 예체능을 통한 도시재생사업으로 정주인구가 적은 중앙동에 다수의 유동인구가 유입되면서 주변 상권에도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정규 인구를 이제 다시 이제 끌어들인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은 제가 느꼈고, 그래서 이제 생활 인구를 많이 유입시키는 방법이 어떤 스포츠를 통해 가지고 그래서 어떤 우리 지역 경제 활성화시키는 도시재생의 어떤 방법이 아닐까.
중앙동 도시재생사업은 특히 지난 3년간 도시재생대학 운영 등 교육을 통해 주민들의 도시재생사업 이해도를 높이고 사업 추진을 위한 역량 강화에 공을 들였습니다. 도시재생사업이 내년 마무리되더라도 지역 주민들이 사업을 이어나가기 위해서입니다. 올해부턴 실제로 주민들이 참여해 대회와 축제 등을 기획하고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주민들이 주도적으로 만들어내는 협동조합이 있습니다. 그래서 협동조합이 앞으로 이런 축제를 운영하고 더 발전시킬 수 있는 실질적인 그런 업무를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저희가 역량 강화를 하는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에 커뮤니티 센터와 공방, 생활체육센터 등 거점 공간 3곳이 마련되면 주민들이 스스로 관리 운영하면서 수익 창출도 모색하게 됩니다. 원도심 주민들이 예체능 축제를 통해 자생력을 키워나가면서 도시 재생사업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할 수 있을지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JIBS 안수경입니다.